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오늘 아까 이어서 두 번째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후기는 오늘 온 건데요. 방금 왔고요. 생각보다 좀 빨리 왔어요. 제가 한 언제지? 한 2시 50분쯤 시켰는데 이게 6시간, 7시간 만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방금 왔고 진짜 빨리 왔어요. 생각보다 진짜 빨리 왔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총알 배송이라서 아빠가 좀 빨리 온다고, 아빠가 택배 관련된 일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안 아시나 봐요. <laughs> 이것도 뜯어야 되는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뜯어야 되는데 손으로 뜯을 수 있을까요, 제가? 칼을 집어넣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뜯고 거치대가 확실히 없으니까 불편하긴 하네요. 이거 먹고 저는 빨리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레이 이 두 번째 미니 앨범이고 10이고 이렇게 앞에는 양이랑 싱이가 이렇게 같이 보이는 그런 홀로그램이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뜯어보면 이게 근데 포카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앨범이 두꺼워서 생각보다. 그래도 아쉽네요. 앨범이 없다는 거. 아, 앨범이 포카가 없다는 거. 보통 포카 그거 얼마 하는데, 어머. 이거는 앞에는 다 중국어고 이게 싱이가 다 예쁘다. 있고 그냥 대충 정말 진짜 화보집 같아요. 되게 두꺼워요. 두껍고 여기에는 CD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 그렇게 막 자세하게 보이진 않게 이게 다 보려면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고 여기에는 이게 양 그림으로 된 돈이 있고 이거는 늘 있는 지니 이용권이고 되게 예쁘게 되게 잘 왔습니다. 레이 앨범. 저번에 레이 걸 첫 번째 앨범은 못 썼는데. 그리고 두 번째는 잡지예요. 잡지고 잡지인데 첫 번째 둘 다 찬열이가 나왔던 잡지고 종인이가 나왔던 잡지도 사고 싶었는데 이게 W에서 나온 잡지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어요. 그래서 찬열이가 나오는 곳을 보자면 어딜까요? 잡지가 생각보다 크네요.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어디 있을까요? 찬열이가 나온 잡지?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는데 잡지가 이게 찬열이가 나온다고 써있긴 한데 어디 나와있는지는 저기 잘 모르겠는? 이분 앞에 있으려나? 그쵸, 이분 앞에 있겠죠? 그럼 좀 천천히 여기서 넘기는 걸로. 찬열이 이런 잡지는 근데 애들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 정말 찾기가 힘드네요. 어디 있는지. 찬열이 나와 있겠죠? 정말 힘들다. 이거는 제가 저희 지금 보여드리겠네요. 어디 있는지 저도 하나하나씩 찾아봐야 돼서 어쨌든 여기에 찬열이가 있다고 하고 하나는 이제 보그 잡지고요. 송혜교님이 옆에 있고 <laughs> 예쁘시다. 여기도 찾기가 되게 힘들 텐데 여기는 제가 찬열이 나오는 거 알고 있긴 한데 여기도 찬열이 어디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서. 아, 여기 있다. 이건 찾았어. 이건 금방 찾을 수 있었어. 저거는 나중에 뭐 따로 올리든가 할게요. 이렇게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서 시간 끌면 안 되죠. 이렇게 찬열이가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근데 다 트위터에 올라왔는데 예쁘더라고요, 잡지가. 이런 거는 그냥 분철해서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늘 후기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